5일째 돌리고 있는데 랭킹을 유지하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타격치가 들어가는 거 보면은 어마무시하죠. 돈도 많이 모아놨고 무기는 끝판왕 무기 대악마의 검 XX 등급, 레벨도 max고, 클래스는 일단은 두 번째로 좋은 황금용기사. 전설 유물 뽑아가지고 좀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전설 유물이 좀 비싸요. 이거는 제목이 던전기사 키우기 방치형 RPG입니다. 새로 나온 아이템들은 저렇게 나오고, 요건 또 제가 처음 뽑아보는 거고, 유물을. 돈이 많이 들어가네 이거. 잠깐만, 유물 다 뽑은 거네? 끝난 건가? 아, 이거 100% up이구나. 이렇게 똑같이 계속 뽑아야 되네 이거. 계속 뽑아가지고 아이템으로 up을 내야 된다봐요. 보니까 날개 먼저 가야 된다고? 날개? 날개 얼마야? 보유 각인 효과 합계 공격력 증가 25,000째? 뭐가 올라가는데 이거? 착용 각인 효과 2등급 돼지강타 레벨 10 증가, 붉은 칼날 레벨 10 증가, 공격력 곱하기 4, 골드 획득량 곱하기 400. 공격력이 증가 400이면 살만한 거네. 아, 등급이 있구나. S, A, A, B, C, D, E. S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겠네 이게. 50 다이아로 본인이 예. B등급! 야, 골드행자 곱하기 11,010. 여기만 S 정도만 뽑으면 되겠습니다. B등급. 골드 획득량 미쳤네요. 단위가 이렇게까지 나오는 게임은 이제까지 없었죠. A등급 나오면 잠가야 되겠다 이거. 잠글 수 있으니까. 어! S등급 나왔어요. 잠글게요. 골드 획득량 곱하기 31,000. 옵션은 별로라고? 뭐가 별로야? 뭔 제일 높은 등급인데 뭔 개쌉소리야. 그러네. 몇 퍼센트야? 0.4%야. 아, 에바긴 하네. 0.4 뚫을 수 있어. 저번에 0.001 뚫었어. 0.002. 야! 와, A등급. 잠궈. 이제 오른쪽만 봐야지. 오른쪽만 S. 요것만 S등급. 요것만 S 나오면 끝이야. 공격력만 보면 B.
2 C. 다른 거 안 본다. 아! 나왔어. 아, 하옵인데? 3 4 3 4 3 4 3 4. 됐다. 이러면 되는 거죠. 예, 뭐 그렇게 하옵은 아닌데 그냥 쓰는 게 이렇게 해서 끝났죠. 쌍신화 날개. 이 위에 뜬 거 가려면 또 이거는 날개를 모아야 되는 건가? 깃털을 모아야 되나 보네. 깃털이 나오나 보네. 와, 씨, 개 쌉간지네. 어? 와, 날개 보소? 근데 저거 날개 하나 달았다고 해서 이뻐져 버리네요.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야, 보스 그냥 깨버리네. 야, 보스 한방. 역시 날개 다니까 원래 보스를 못 깼거든요. 한방, 한방. 아, 유물 다 어차피 내업하는 도구기 때문에. 그러면 전설 다 뽑아가지고 돈 있는 거 내업하라는 거네. 나머지 유물도 소환해야 되겠네. 유물도 소환해가지고 저기 박으려면은 전설 유물 계속 뽑아가지고 만렙 찍어야 되네 다. 전설 유물은 만렙 찍으라고. 남은 유물 판매가 있구나. 이렇게 max 찍으면은 아, 다시 받을 수. 야, 이게 맞는 거지. 어? 이게 맞는 거야. 남은 유물을 만렙 찍고 남은 거는 게임 제하로 돌려주는 거. 와, 모자른데? 개 모자래. 일반 유물도 다 만렙 찍어야 되겠네. 어? 자, 레이드 갈게요. 레이드가 몇 정도 할 수 있나? 35. 자, 들어와 다들. 그렇지. 낭군님 왔다고요? 이 사람 랭킹 1위 아니에요? 저거? 와, 씨, 미쳤다. 와, 162 덤무 한 방에. 영광의 탑 한 번도 안 해봤네 이거. 여기 날개 주는구나. 시간당 25잼 20깃털. 뭐야? 와, 이렇게 세다고? 와, 씨. 와, 상대가 안 되는데? 내가 지금 한 게 얼만데 저걸 왜 줘? 와, 그냥 허접이 아닌데? 내가 뭘 더 올려야 돼? 용병하고 펫을 하트로 아니면 돈이나. 와, 내법 이거 몇 가지 있는 거야 얘네들? 9999야. 와, 9999 미쳤네. 일단 보스 좀 깨고, 보스 하면 금방 또 돈 쌓이거든요. 55 정간.
생전 처음 보는 숫자. 자! 958위 구오빠 일단 5일 만에 900위까지 들어왔습니다. 이게 맞는 거지. 돈도 돌려주는 게임이에요. 이게 얼마나 해자 게임입니까? 여기서 그 다음 중요한 게 뭡니까? 용병 SSS. 용병이 일단 SSS 몇 프로입니까? 0.0340. 웬만한 게임보다는 확률이 높습니다. 또 11회 뽑기에 500원. 이게 맞는 거야. 자! 나왔죠! 바로 SS! 나를 사랑해. 바로 SS. 바로 용병을 장착. 아, 내법을 내야 되는데 하트가, 하트 존나 필요하네. 잡밥들만 온 거 아니야? 못 깰 것 같은데 내려야겠다. 70 갈게요. 아, 피통님이 5위야? 자, 예. 깰 수 있나? 오, 씨발! HP 뭐야? 죄송합니다, 형님. 아, 몰라 뵀습니다, 형님. 뭐야, 씨. 와, HP님. 연토리 형님 족밥이었네. 아, 근데 하트를 안 주네. 빌어먹을 거. 아, 하트 좀 주라, 하트. 하트. 아니. 아, 씨발. 하트 드디어 먹었습니다. 하트로 용병 up하겠습니다. 와, 기껏 하면 2렙밖에 안 된다고. 아, 트로피부터 up하라고? 시간당 이거 주는 거? 이러면 이제 시간 하트를 더 주니까? 이거 만렙 찍어야 되겠네. 와. 야, 게임 이거 방치형 RPG 맞냐 이거? 방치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할 게 존나 많아요. 이거 게임 잘 만들었다. 근데 단순하게 중독성 있게. 와, 이번에 다이아 준다고? 야, 이래야지. 게임 재화를 줘버리네. 자기네가 팔아먹는 거를. 제일 좋은 보상이죠, 솔직히 말해서. 형님 또 삐졌네 또. 연토리 형님 또 족밥이랬다가 또 삐졌네 또. 들어오세요. 한이님이 65이네. HP 형님 안 와도 돼요. 뭐 게임 5이면 뭐 벼슬이야? 님 없어도 돼요. 충분. HP 왔다. HP 좌 오셨습니다. 93 고. 더 이상 안 된다고 하니까. 와, 미쳤다. 시간당 12,000 하트. 아까 거랑 달라 아예. 야, 이거 꼭 이거 필수다. 이번엔 그래도 설마. <laughs> 아니, 아이 좀 방 빼세요. 만만이 때문에 저도 이거 시작했다고. 괜찮다니까? 게임 재밌다니까? 어?
<laughs> 85억 개. 근데 중요한 거는 내법이 얼마 안 된다는 거. 많이 들어와서 기분은 좋은데 이자 그냥 사채이자네 그냥. 제가 뭐 처음에 20만 위였는데 지금 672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뭐 다음 주까지는 뭐 100위 안에까지 들어가는 걸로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방치형 게임 중에 이렇게 좀 고퀄리티가 있었나. 그리고 조작이 또 쉽고 보상도 워낙 또 본인들이 파는 잼들도 다 주고 노력에 의해서 업할 수 있는 게임 던전기사 키우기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